건강보살 28번째 이야기. 소화불량이 보내는 신호. 안녕하세요, 건강보살입니다. 오늘은 자꾸만 더부룩하고 답답한 속, 그 속에 담긴 마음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먹은 것이 잘 소화되지 않는 것 같을 때, 혹시 삼키지 못한 말들과 감정이 마음속에 쌓여있는 건 아닐까요?
오늘의 사연. 은영 씨는 45세 주부입니다. 겉으로는 웃으며 지내지만 속마음은 늘 삼켜야 했습니다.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도, 친구에게 털어놓고 싶은 서운함도 괜히 말해서 뭐해라며 꾹꾹 눌러 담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부터 먹는 게 부담스러워졌습니다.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밤마다 체한 듯 가슴이 막혔습니다. 마치 마음속 무거움을 삼킨 것 같아요. 음식이 아니라 감정이 걸린 것 같아요. 의사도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했지만 은영 씨의 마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소화되지 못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
스님의 한 말씀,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삼키지 못한 말은 독이 되고 풀어내지 못한 감정은 병이 된다. 몸은 늘 마음의 거울이 됩니다. 속이 막히고 답답할 때 그건 음식 때문이 아니라 삼켜둔 마음이 막혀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말할 수 있을 때 말하고 풀 수 있을 때 푸는 사람입니다. 삼켜두기보다 흘려보내고 참기보다 나누는 것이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.
건강보살의 음식 한 상. 소화불량에는 위를 편안하게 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음식이 좋습니다. 생강차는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답답한 가슴을 풀어줍니다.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을 덜어줍니다. 음식으로는 무를 권합니다. 무는 체기를 내려주고 소화를 돕는 데 탁월합니다. 따뜻한 생강차 한 잔, 그리고 무를 곁들인 음식이 삼켜둔 마음과 함께 속의 무거움까지 내려줄 수 있습니다.
오늘의 마무리. 소화불량은 단순히 위의 문제가 아니라 삼켜둔 마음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는 말할 수 있는 건 말하고 나눌 수 있는 건 나누어 보세요. 몸도 마음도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. 건강보살이었습니다.